까비.
아, 이거 뭐야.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디마 루트? 오오.
우와. 우와, 죽을 뻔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대 딜러가 안 보이네. 메이에다가 한조.
메이 왼쪽 방?
확인. 메이 메이 메이.
아, 힐, 아.
주방 빠짐 상대. 주방 빠짐. 병백 빠짐. 빙백 빠짐. 피관리 되면 들어갈 만한데. 오케이. 갈만한데? 이속 줄까요? 주방 빠지고 빙백 빠졌어요. 다 빠졌어. 스킬 다 빠진 거야 이거.
라인 잡다, 라인 잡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푸시해봐요 이거. 이속 드리고 있어요. 라인 푸시해볼래요? 여기 여기 라인 라인 푸시해봐. 자리야도.
라인 원, 라인 원.
자리야 갈렸어 상대.
오케이.
상대 자리야 갈림. 상대 자리야 갈리고 있어.
뭐라고? 다리 한번, 다리 한번.
상대 피일이야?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해봐.
이속 줄게요.
혼자 가.
한주야 왼쪽 이 층 그거 도와줘 이거. 우리 도와주자. 나이스 컷. 최대한 밀어볼게 이거. 오케이 오케이. 상대 라인 방 그거 궁 빠짐. 한주필 한주필. 겐지님 저 최대한 케어하긴 한데.
안 죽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냥 여기까지만 해요 여기까지만. 이거 이 층에 둔피 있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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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일이야.
라인 녹이자, 라인 녹이자, 라인 녹이자. 화면 세 명, 화면 세 명.
확인 확인. 둠피스트 살짝 무서워.
우리 살아.
이속 드릴게요. 나이스.
화물 셋, 화물 셋.
화물 셋.
치유가 필요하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비트 찼어요?
이거 자리야님 궁 쓰면서 이 층에 도망가.
확인 확인.
뭐야.
이속 드릴게요. 나와봐. 어, 일단 힐부터 드릴게요. 자리야 묶임? 자, 자리야 자리야. 컷. 비스트. 컷.
밀어요, 밀어요, 그냥. 저 왼쪽, 저 왼쪽.
오케이 오케이. 저 오른쪽 보고 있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파라. 어 이거 둔피 맞돌진이잖아. 아비.
아, 파라 나만 봐. 미쳤나봐, 저거.
음 그러네. 어 나이스. 우리도 할만해. 어 뭐야? 어 없어졌어.
끊었어. 아, 나 녹았다, 이거.
오케이, 그래도 할만해요. 그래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 층에 파라 먼저, 파라 먼저. 파라님 뒤에 파라.
파라 필 같은데? 나이스 파라 컷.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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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님 살린 적 있다. 자리야 살리고. 오케이 오케이. 비트 찾거든요? 상대 궁 하나 막을 수 있어.
아, 미쳤어.
어 까비.
오른쪽 맥크리.
비트로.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laughs> 나이스 파라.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라인이 이속 드리고 있어요. 왼쪽 푸시해줄래요? 오케이 얘네 뺐다 이거. 오케이 이거 자리야님 빼.
맥크리에요, 저.
거점 들어가야 해요. 터치하면서 해. 거점 터치할게요, 계속.
자리야 보는, 자리야 보는.
오케이, 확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에이스.
나이스. 아이고. 까비. 둠피 들어와요. 어라님 좀 피관리. 아이고, 까비.
아, 이거 뭐야. 방향 조절하는데. 나, 오오오.
우와! <laughs> 와, 죽을 뻔했다.
자리야님 빨리 뭐 하시면은, 거예요.
터치, 터치.
뭐야.
이게 왜 붙지?
뭐야.
나이스. 둠피 실수했다.
오, 빨리.
최대한 케어해볼게. 자기야 케어, 자, 자기야 케어해줘, 우리. 나이스 맞돌진. 우리 맞돌진 좋아요, 계속 하는 거.
와, 미쳤어, 이거.
둠피스트 필이야. 나이스 컷. 뭐야, 이거 스팡 있었네. 이속 줄게요.
이거 라인 잡아봐요.
라인 잡아봐.
아, 이거.
라인 잡자, 라인. 이거 이 층으로 뭐 하나 올라갔어. 상대 리퍼도 있어요. 이 층에 리퍼, 리퍼랑 둠피 다 있어.
저 방금 나온 거 같아.
네네, 리퍼 방금 나왔어. 아, 여기 뒤에 리퍼까지 도네.
어, 뒤에 리퍼.
우리, 잠깐만, 여기 이거 앞라인 좀 누웠다. 이속 주고 있어요?
밀었다. 뭐야.
이거 오른쪽에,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이거.
이거 살려줘요, 살려.
리퍼 어떻게 해야 해? 둠피 조심하세요. 나이스. 우리 라인 없거든요? 뒤에 리퍼 있어?
최대한 케어볼게요. 딜러님들. 아이고, 내가, 내가 죽었다. 어휴.
야야야.
이거 한번 비벼야 해요.
두비원, 두비원.
비트 한번 아낄 위험했는데. 이거 이속 줄게요. 아, 아니 판정 왜 이래 이거. 아야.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나이스.
아, 건너간대.
얘네 곧 들어와요.
두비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자탄에 금비스 쳐봐요, 이거.
어, 나이스 트래커.
최대한, 최대한. 저 왔어요? 자리하네. 자탄 갔을 때 바로 써요?
어, 나이스. 지지.
나이스.